안녕하세요. 엄마 아들입니다. 오늘은 너무 간단해서 아들딸도 뚝딱 만들 수 있는 얼큰하고 속 시원한 콩나물 김치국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오늘은 간단하게 김치 콩나물국을 끓여 볼 거야. 먼저 냄비에 육수를 내기 위해서 물 일 점 오 리터를 부어주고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한 장, 그리고 멸치 한 열 마리, 한 십오 분 동안을 끓여줄 거야. 콩나물은 이제 한번 씻어줄 거야. 콩나물 이백오십 그램 씻어놓고 김치 근데 한 포기에서 이제 반 정도만, 여기 들어가 있는 양념들이 들어가면 좀 텁텁하니까 양념을 좀 빼주고 먹기 좋게 종종 썰어주고, 양파 반 개, 작은 거니까 한 개 쓸게. 청양고추 두 개. 자, 십오 분 끓으면은 이렇게 육수가 우러났죠? 꺼낼게요. 육수 우린 물에 김치 아까 썰어 놓은 거를 넣고 간을 하겠습니다. 다진 마늘 한 스푼, 국간장, 국간장은 한 스푼만 넣고요. 고춧가루 한 스푼 반 정도만 넣고 색깔을 내겠습니다. 육수 끓일 때 이게 줄어들어 가지고 물을 삼백 밀리리터만 더 붓게요. 청양고추 두 개. 여기에 김치가 익을 때까지 한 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.
그래서 김치가 익으면은 일단 간을 보고 천일염 반 스푼 정도 씻어놓은 콩나물을 지금 넣는 거예요. 아까 양파 썰어 놓은 것도 같이 넣을게요. 뚜껑을 닫지 않고 오 분 정도만 끓여줄게요. 오 분 정도 끓이면 콩나물이 익어요. 그러면 여기 거품 올라온 거는 좀 걷어내주고 준비한 대파를 한 뿌리 정도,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은 물을 좀 더 넣으셔도 돼요.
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채널을 지속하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